메타인지 큐! 호기심 갖기. 어떤 날의 모습일까? 산타가 왜 수영복을 입고 있을까? 크리스마스가 여름이라고? 메타인지 온! 탐구하기.
호주는 더운 여름에 크리스마스를 보내요. 우리나라는 북반구에 있어서 크리스마스가 추운 겨울이지만 남반구에 있는 나라는 크리스마스가 더운 여름이에요.
북반구, 남반구가 뭐야?
지구의 적도를 중심으로 위쪽은 북반구, 아래쪽은 남반구라고 해요. 북극과 남극의 가운데를 기준으로 지구를 반으로 나누는 선을 적도라고 해요. 적도를 중심으로 위쪽과 아래쪽에 있는 나라의 계절은 서로 반대예요. 북반구에 있는 우리나라가 겨울이면 남반구에 있는 나라는 여름이에요.
북반구와 남반구는 왜 계절이 반대일까?
지구는 약간 기울어진 채 자전하면서 태양 주위를 공전하고 있어요. 이때 받는 태양 에너지의 양에 따라 계절이 달라요. 태양 에너지를 많이 받는 북반구는 여름이지만 태양 에너지를 적게 받는 남반구는 겨울이에요. 태양 에너지를 적게 받는 북반구는 겨울이지만 태양 에너지를 많이 받는 남반구는 여름이에요.
계절이 변하지 않는 곳도 있을까?
적도와 가까이 있는 곳은 늘 덥지만 겨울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겨울처럼 아주 춥지는 않아요. 적도와 가장 멀리 떨어진 북극과 남극은 늘 춥지만 여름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여름처럼 아주 덥지는 않아요.
아하, 북반구와 남반구의 계절은 반대구나. 메타인지 온! 경험하기.
태양 지구를 엇갈려 끼워요. 돌림판 아래 구멍으로 톱니바퀴를 맞추고 지구를 끼워요. 받침대에 돌림판을 끼워요. 돌림판 중앙에 태양을 끼워요. 돌림판을 돌려 지구가 태양 주위를 공전하며 변화하는 계절을 확인해요.
메타인지 up! 확인하기.
지구의 적도를 중심으로 위쪽은 무엇이고 아래쪽은 무엇이라고 할까요?
지구의 적도를 중심으로 위쪽을 북반구, 아래쪽을 남반구라고 해요.
북반구와 남반구의 계절은 서로 어떨까요?
북반구와 남반구의 계절은 서로 반대예요.
한여름의 크리스마스. 십이월 이십오일은 모두가 설레는 크리스마스예요. 북반구에 위치한 우리나라의 크리스마스는 흰 눈을 볼 수 있어서 화이트 크리스마스라고 하지만 남반구에 위치한 나라들의 크리스마스는 한여름의 크리스마스라고 해요. 우리나라는 크리스마스가 되면 썰매장, 스키장에서 신나게 겨울놀이를 즐기지만 남반구에 위치한 뉴질랜드, 호주 등의 나라는 크리스마스에 산타 수영복을 입고 해변에서 여름 물놀이를 하며 보낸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한여름에 크리스마스를 보내기 위해 호주와 뉴질랜드로 여행을 떠나기도 해요. 한여름에 보내는 크리스마스는 또 어떤 색다른 재미가 있을까요?